안녕하십니까. 흙이 좋아요입니다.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이 넘었습니다. 우리 사랑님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 번창하시고요. 그리고 항상 마음에 평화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제가 군생활을 삼십오 년 했는데요. 인제원통에서 사병생활 일 년, 맹호부대에서 삼십사 년, 그래서 삼십오 년을 했어요. 근데 부사관으로 지원해서 바로 삼십사 년을 생활했는데 그때 주 임무가 뭐였느냐? 바로 역할이 상담이었습니다. 그러면 상담이 왜 중요하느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부사관이니까 먹는 것, 입는 것, 또 자는 것, 또 훈련 준비 이러한 것을 주로 하지만은 그래도 상담의 역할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상담을 통하여 그 어려운 문제들이, 힘들었던 문제들이 하나하나 풀려나고 그 다음에 원활한 그러한 생활을 위해서 바로 상담을 주로 했습니다. 그러면 상담의 기본은 무엇이냐? 딴 게 아닙니다. 바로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또 읽어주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요즘 사회에 돌아가는 그러한 현상이 너무 무시주의고 난폭주의고 그 다음에 어린 아기들을 너무 심하게 괴롭히며 정말 참 인간 이하로 학대하며 대하고 있습니다. 서글픈 현실입니다. 상담의 가장 기본은 바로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기가 보채는데 듣기 싫다, 시끄럽다 하면서 꼬집고 발로 차고 내 팽개치고, 이게 아닙니다. 정말 그 아기가 울면은 우는 그 상태로 가장 편안하게 대해주는 것입니다. 또 울면은 우는 상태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아기가 가장 그 우는 시간에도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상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상담이란 것은 사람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것입니다. 어찌 힘들고 어렵고 그 다음에 고통이 없는 그러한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다 따져보면은 정말 한편으로는 불쌍한 존재입니다. 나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은 서로 의지하고 서로 상담해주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인정해 줄 때 바로 무한한 가치를 지닌 그러한 참다운 생명체가 되는 것입니다. 인정해 주십시오. 포근히 감싸 주십시오. 따뜻한 마음으로 대화하며 인사하십시오. 격분을 멈추십시오. 그래서 밝은 가정, 밝은 사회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 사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상 흙이 좋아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